안녕하세요. kdb 합창부 프로젝트 동영상 강의 목소리는 어떻게 나는 것일까? 오늘은 호흡기관, 호흡, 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목소리와 관련되어진 우리 몸의 기관들 중에서 후두 안에 들어있는 성대와 그것과 관련되어진 발성기관들 이외에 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호흡기관입니다. 호흡기관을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주제인 목소리와만 관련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숨의 흐름을 주관하여서 성대를 진동케 하여 그것을 소리의 울림으로 만들어주는 숨, 호흡을 관장하는 기관입니다. 그것은 마치 바이올린, 첼로 등의 현악기에서 활이 하는 역할과 같은데요. 아무리 악기가 좋아도 활이 악기통에 붙어있는 현을 잘 접촉하지 못하면 좋은 소리를 낼 수 없음과 같습니다. 아무리 잘 타고난 성대 또는 좋은 몸이어도 호흡이 좋지 못하면 좋은 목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현악기와 우리 몸을 비유하자면 악기통은 우리의 몸통이고 현은 성대, 그리고 활은 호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숨은 어디로 마시게 되지요? 코와 입을 통해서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코는 그 역할이 원래 입보다는 더욱 숨을 마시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입은 말을 하고 밥을 먹는 역할이 원래의 주 기능이고, 코는 숨을 마셔서 그 공기를 정화하고 폐로 깊이 들이키고 그리고 냄새를 맡는 것이 주 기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 끝에 숨이 붙어 있다 라는 말로 살아있다 라는 표현을 예로부터 쓰고 있는 것이지요. 입으로 숨을 마시는 것보다 코로 숨을 마실 때의 장점이라면 숨을 마실 때에 공기를 정화해서 깊이 마시기에 좋고, 또한 소리를 낼 때 입보다는 코로 숨을 마실 때에 성대 접촉이 더욱 잘 되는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짧은 시간에 숨을 마시기에는 코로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입보다는 짧은 시간에 숨을 많이 순간적으로 들이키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할 때 또는 운동을 지속해서 할 때는 코로만 숨을 마시면 숨의 양이 모자라서 입의 도움을 받아서 코와 입으로 함께 숨을 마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조물주께서는 우리 몸에 산소가 모자라서 필요한 경우에 숨을 삽시간에 많이 마실 수 있도록 하는 입을 열어 하품을 하는 작용을 하도록 하신 거지요. 어쨌든지 우리는 코와 입을 통해서 숨을 마시는데 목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숨을 어디로 마시는 것이 유익할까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코와 입에 숨을 마실 때 장단점이 각각 있어서 코와 입을 동시에 열어서 함께 숨을 들여 마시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래할 때는 더욱 그러합니다. 자, 우리가 코와 입을 통해서 마신 그 숨, 그 공기는 어디로 가지요? 네, 가슴에 위치한 폐로 가게 됩니다. 이 폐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호흡을 잘 못하게 되어서 심각한 건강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건강한 폐를 갖는 것은 몸의 전체적인 건강에도 중요하지만 좋은 목소리를 내는 것과도 큰 연관이 있습니다. 자, 코나 입에서 시작된 숨은 폐로 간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 숨이, 그 공기가 스스로 폐까지 이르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외부에 있는 공기는 폐와 복부를 나누고 있는 근육으로 되어 있는 가로막이라고 불리우는 횡격막에 의해서 이 횡격막이 마치 풀무와 같은 역할을 함으로 해서 공기, 숨을 빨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즉, 횡격막이 작용을 잘하면 좋은 숨을 마실 수 있는 것이고, 그 작용이 미약하거나 좋지 못하면 좋은 숨을 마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횡격막이 최고의 작용을 할 수 있는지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호흡, 호흡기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호흡을 순수한 우리말인 숨과 병행하여서 지금 사용하고 있음을 아실 텐데요. 그 이유는 숨이란 단어와 호흡이란 단어가 주는 뉘앙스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호흡이란 단어가 물리적인 느낌이 강하다면 숨이란 단어는 생명의 기운, 호흡의 기운이라는 의미가 더 강하게 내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숨은 즉 생명인데 이 생명이 있는 호흡하는 자가 말을 하고 노래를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호흡 있는 자들아 주를 찬송하라. 여기서 말하는 호흡은 생명이 있는 자의 의미이겠으나 다른 한편으로는 노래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노래는 호흡으로 한다 라는 진리를 얘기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호흡이란 어떠한 호흡일까요? 그것은 평안하고 자연스럽고 조용하고 또한 깊고도 충만한 호흡입니다. 호흡이란 말은 한문인데 잘 만들어진 단어 같습니다. 들숨과 날숨의 합친 말이지요. 들숨의 역할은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여서 생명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만 그 역할을 마치고 밖으로 유출되는 날숨은 목소리로 바뀌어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는 말과 노래를 또한 만들어줍니다. 많은 노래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날숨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강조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만 사실은 들숨이 좋지 못하면 좋은 날숨도 만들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좋은 들숨의 기술을 터득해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좋은 들숨을 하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요. 첫째로는 심리적인 요소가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안한 마음과 릴렉스된 심리적 상태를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물리적으로 들숨이 잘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횡격막과 가슴, 복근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코와 입으로 들어온 숨이 기도를 거쳐서 폐에 이르는 과정이 만들어지는 것은 우리가 숨이 필요하다는 상황이 되면 우리의 뇌에서 횡격막에 지령을 내리고 횡격막이 아래로 팽창이 되면서 복근이 움직여져서 배가 나오는 모양새가 되고 외부에 있는 공기를 끌어들이게 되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치 풀무의 원리와 같기도 합니다. 횡격막이 잘 작동하지 못한 호흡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횡격막이 잘 작동할 수 있을까요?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횡격막을 잘 작동시키려면 첫째로 척추와 가슴을 잘 펴서 바로 세워줘야 합니다. 그래야 횡격막도 잘 펴져서 아래로 쭉 장기들을 밀어내면서 복근이 잘 작동하게 하여서 숨을 충분히 쉽게 깊이 끌어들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복근이 잘 작용하는지를 살펴봄으로써 횡격막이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역으로 알 수 있는데, 복근의 탄력 있고 예민한 움직임과 느낌은 좋은 호흡을 판명하는 잣대이기도 합니다. 둘째로 심리적으로 마음이 평안한 상태가 되도록 해주는 일입니다. 우리는 특히 아이들이 평안히 잠을 잘 때 횡격막의 작동을 잘 하여서 복식호흡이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몸의 다른 모든 기관과 마찬가지로 심리적으로 편하지 못하면 몸에 힘이 들어가고 횡격막이 자연스럽게 작용하지 못해서 숨이 얕아지게 됩니다. 숨을 깊이 잘 마시지 못하는 것은 잠과도 관련이 큰데, 숨이 얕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잠을 잘 들지 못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반대로 숨이 깊은 사람들은 잠이 쉽게 깊이 들게 됩니다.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들숨의 기술을 익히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셋째로 하품을 하듯이 목과 턱 관절을 열면서 숨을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이것은 횡격막의 작용에 날개를 달아주게 됩니다. 이 횡격막의 작용으로 배가 나오는 모양의 상태가 되는 것을 복식호흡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배를 내밀면서 호흡을 하는 것이 복식호흡이라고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일의 전후를 명백히 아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것은 분명한 엉터리입니다. 배가 나오는 모양의 복식호흡은 횡격막이 잘 작동하는 올바른 호흡이 되었을 때, 즉 배를 내밀려고 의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고 탄력 있는 복식호흡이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씀드려서 복식호흡이란 척추와 가슴이 잘 세워진 바른 자세에서 횡격막이 잘 작동을 하였을 때 자연스럽게 외관상 복근이 움직여 배가 나오며 호흡을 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배를 의도적으로 내밀면서 숨을 마셔도 숨을 마실 수는 있습니다만, 배를 내밀면서 숨을 마시며 이것이 복식호흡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의 전후를 모르고 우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더욱 재밌는 것은 의도적으로 배를 내밀 뿐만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배를 집어넣으면서도 숨을 마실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노래를 하거나 말을 할 때 특히 어떤 사람들을 잘 체크해보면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움을 역행하는 잘못되어진 안타까운 호흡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호흡과 우리의 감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바른 자세를 얘기했는데 우리 사람은 너무나 감정적이라서 기분이 상하거나 슬프거나 불안하다면 자세가 아무리 좋아도 바르게 호흡이 되지 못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마음이 평안하고 심리적, 신체적으로 모두 잘 이완이 되어진, 릴렉스가 되어진 내면적 상태 역시 너무나 중요한 사항입니다. 즉, 이런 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자기 컨트롤 역시 좋은 호흡을 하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복기하셔서 좋은 호흡을 하심으로 좋은 목소리를 내는데 발전이 있을 뿐더러 여러분의 건강에도 큰 도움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강의와 이전 강의에서 다루었던 이론들을 실제적으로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